절부터 십오 절까지 먼저 우리의 그 정체성이 신명기 십 장에서 나와 있습니다. 대체 저희가 누구냐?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느냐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있어요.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구약의 하나님을 두려움의 하나님으로 섬깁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은 무서운 존재다, 벌 주신 하나님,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이 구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에요.
네?
신명기 십 장 신, 네, 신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여기 신, 시라고 적어요.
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모세오경의 마지막 신명기. 어, 치셨나요? 좋아요. 잘했어요. 민수기 뒤에 여호수아전. 신명기에서 이제 십 장. 같이 함께 찾으신 분들은 한 소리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무엇인지 나와 있죠. 십 장 십이 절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든 하늘과 하늘의 땅과 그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속했는데, 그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선택한 조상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만민 중에 택했대요. 그러면서 십일 장으로 넘어갑니다. 십일 장에 오늘 이 말씀이 나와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이거는 네, 우리 여러분들이 꼭 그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오늘 주일날 우리 목사님께서 해주실 말씀과 연결되는 메시지입니다. 자, 이십오 절부터 읽을게요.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 이렇게 말씀하시고 얘기하십니다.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오늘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부터 주셨습니까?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부터 주셨어요. 이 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바로 복이에요. 복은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무, 무조건적인 아무 이유 없이 주는 것을 복이라고 해요. 그걸 두 글자로 말하면 은혜라고 하죠. 그래서 God blessing you 할 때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신다라는 말을 하시잖아요. 그 축복이 이 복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조건 없이 우리에게 처음부터 뭘 주셨냐면 온 천지 만물을 주셨어요. 그죠? 우리가 달라 해서 준 게 아니죠. 하나님이 그냥 우리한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신 후부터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기로 기획하시고 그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최고의 복을 줬어요. 하나님의 형상의 복을 받은 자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그쵸? 어느 자, 어느 식물도 어느 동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유일하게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자체가 우리는 서밋 중에 서밋이라는 소리예요. 어떤 누구도 이 자리를 대체할 수가 없죠. 그죠? 아무리 똑똑한 로봇이 와도 하나님과 소통하지는 못합니다. 따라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영이 없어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영이 있다는 자체가 가장 큰 복 중의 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복이 진짜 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 가진 것을 회복하고 알게 됐다는 게 가장 큰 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게 가장 큰 복이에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가장 큰 복을 받고 시작하는 것이다.
음.
그죠? 이렇기 때문에 오늘 십일 장 이십오 절 보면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한대요. 이 말이 하나님의 형상 가진 사람에게는 어떤 동물도 식물도 하나님의 형상 가진 사람을 제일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큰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범고래도 인간이 다스리잖아요.
음.
범고래가 우리를 사육하지 않습니다. 사자가 그렇게 무서운데 우리가 사육을 한다니까요. 호랑이 절대 못 덤비잖아요. 호랑이 진짜 큰 호랑이는 삼 미터, 이 미터짜리 호랑이도 있었대요, 옛날에. 근데 결국에는 호랑이가 살아남았어요? 인간이 살아남았어요?
인간
신기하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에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어떤 복까지 주셨어요?
정복하고 다스리고 번성하고 탈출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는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복까지 우리한테 다 주셨기 때문에 천지 만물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당할 누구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 모든 복을 줘놓고 우리 앞에 뭘 두셨냐면 복과 저주를 두셨어요. 복은 뭘 두셨어요? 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축복을 유지할 수 있는 생명나무의 복을 주셨어요, 우리한테. 그쵸? 그리고 우리 앞에 또 다른 저주를 뒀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저주를 줬어요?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이 복 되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는 순간 뭐를 듣는다? 정녕 죽음이라는 저주, 영원히 죽는 멸망, 영원한 멸망, 영원한 영벌 속에 들어가는 저주를 우리 앞에 두셨어요. 그 저주가 뭐였어요? 생명나무 말고 어떤 나무?
선악과 이렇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저주의 나무를 우리 앞에 두었어요. 왜 우리 앞에 두었을까요? 왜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뒀을까요?
자유의지를 주셔.
자유의지를 주셔서. 또 왜 우리 앞에 두셨죠? 우리 뒤에 둬도 되잖아요. 안 보이게 해도 되잖아요. 왜 굳이 앞에 뒀을까? 왜?
아마도 그거 선택 어, 봤을 때 그거를 봐도 우리 자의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선택의 어떤 그런 걸 하려고 선택?
어.
예, 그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부모님들이랑 우리 자녀들이 약속을 합니다. 앞에서요, 뒤에서요?
앞에서 약속하지.
앞에서요.
앞에서 <laughs> 약속하죠. 네.
얼굴 보면서 약속.
앞에 약속할 때, 자, 너가 오늘 엄마랑 약속을 지키면 엄마가 갔다 와서 너한테 상 줄 거야.
음.
복을 먼저 말합니다. 그런데 너가 오늘 약속을 안 지키면 오늘 너 그 핸드폰 시간 뺏을 거야.
음.
저주를 같이 말해요. <laughs> 복과 저주는
저주 제자.
당근과
항상 우리한테 있다니까.
당근과 채찍은 같이.
어, 이게 뭐 하나님과 너무 멀리 안 생각해도 바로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은요, 복과 저주를 매일 경험해요. <laughs> 생명나무랑 선악과를 항상 왔다 갔다 해.
항상 시킨 대로 해.
항상. 왜 앞에 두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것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지길 원하시는 거죠. 뒤가 아니고 숨어서 하지 않고 앞에서. 그래서 항상 우리 성경에서 보면 너는 내 앞에 당당하라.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네가 내 앞으로 가라. 맨 앞으로 가라. 이 앞에 얘기를 굉장히 많이 돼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부모님 앞에서 정직하지 않으면 어때요? 저주가 안 왔는데 저주받는 것 같잖아.
음.
찝찝하죠. 거짓말하면은 부모님한테 들키기 전에 내 마음이 찝찝하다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내 앞에, 너의 앞에 복과 저주를 뒀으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해라. 정직하게 해라. 너가 선택해. 생명나무야, 선악과야. 나와 함께하는 걸 선택할 거야. 사탄의 말을 섬기, 선택할 거야. 궁극적으로 생명나무 선악과의 그 먹는 거를 중심으로 한 게 아니라 너가 누구와 함께하는 것을 선택하겠냐. 그게 복과 저주의 시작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뭘 들으래요? 뭘 들으라고 하십니까?
명령.
명령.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 먹지 마라. 반드시 죽는다를 우리랑 약속을 할 때 미리 서로 이렇게 의논 나눴어요? 내가 너한테 하나 약속을 하고 싶은데 저 선악과 먹을래 안 먹을래 이랬어요?
우리 명령이래 그냥.
첫 판부터 명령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게 복이자 명령이에요. 그죠? 너가 생육했으면 좋겠고 너가 좀 정복하고 다스렸으면 좋겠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안 물어봤다니까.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질 않아요. 바로 뭐를 해요? 명령을 내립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서 세계에 내가 하나님인 것을 증명하라는 세계복음화의 명령을 먼저부터 했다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너가 먼저 생육해라. 너가 먼저 살아. 너가 말씀으로 살아서 그 말씀으로 너가 번성하게 해.
너가 먼저 말씀으로 너를 충만하게 해. 그리고 말씀으로 세상을 정복해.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려. 그래서 그 말씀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내가 너를 창조한 이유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했잖아요. 그러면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뭘 들어야 돼요? 말씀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들 드리러 온다? 여러분들이 복을 그냥 거저받으려고 오는 거예요. 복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복 안에 아예 들어와서 심겨지는 거라니까요. 그럼 여러분들이 말씀을 떠난다? 그럼 내가 복 안 받고 저주를 받겠다라고 선택합니다. 저주를 딱 받은 순간 그때부터 근본적인 문제가 시작됐어요. 근본적인 문제가 시작돼서 여러분들은 모든 문제가 생긴 거예요. 지나가다가 차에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차가 문제예요? 근본 문제예요? 근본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지나가는데 어떤 정신병 걸린 사람이 여러분한테 해코지했어요. 정신병이 문제예요? 근본 문제예요?
근본
지금 제가 왜 이걸 물어본지 아셔야 됩니다. 친구들끼리 싸웠어요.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싸웠어요. 친구의 상태가 문제예요? 근본 문제예요?
근본
부모님끼리 이혼했어요. 부모님들끼리 성격이 안 맞는 게 문제예요? 근본 문제예요? 다 근본 문제예요. 왜 제가 근본 문제를 강조하냐면 그 문제가 없었으면 그런 싸움이 없었을 거예요. 근본 문제가 없었으면 여러분 차 사고가 안 났었죠. 죽음이라는 거 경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질병 없었습니다. 근본 문제가 없었으면 코로나 없었습니다. 근본 문제 없었으면 전쟁 없었습니다. 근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문제가 생겼다는 것에 대해 우리가 굉장히 깊이 알아야 돼요. 우리 목사님이 팔복 설교할 때 애통한 마음, 긍휼한 마음 생기라고 했어요. 내가 내가 속상해서 애통하라는 그 애통한 마음 아니잖아요. 우리 애들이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고 우리 엄마는 왜 이렇게 나한테 시간을 뺐을까로 애통하란 말이 아니야. 그 근본 문제가 아니야. 하나님을 떠나는 저주 속에 있게 만든, 빨리 들어오세요. 응? 승리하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사탄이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한 이 근본 문제 때문에 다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본 문제에서 해결받았다. 완전 복받은 거예요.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복과 저주 중에 복을 선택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복 속에 생명나무 가운데 여러분들 들어오게 하셨어요. 굉장히 귀한 겁니다.
사탄은 여러분들이 복을 받은 사람들이란 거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요. 싸울 수 있습니다. 속상할 수도 있어요. 내 맘대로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주 속에 있지 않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근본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누구도 여러분들의 복에서 빼앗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걸 깨닫는 것이 영적인 지혜를 가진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 점 맞고 오십 점 맞고 팔십 점 맞는 것이 지혜로운 게 아니고 내가 복받은 자구나. 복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구나. 나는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나를 창조하셨구나. 내가 어떤 문제 가운데 있어도 근본 문제에서 해방됐구나를 여러분들 깨달아야 돼요. 괜찮아요. 복을 받은 우리 친구들은, 이 복 되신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 친구들은, 어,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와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시켜 나갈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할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하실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도 세계복음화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것을 알고도 세계복음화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해도 못해도 넘어져도 자빠져도 일어나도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예요. 왜요? 여러분들을 복의 자녀로 부르셨거든. 여러분들을 만민 중에 택했대요. 만민 중에. 얼마나 중요한 말인 줄 아세요? 만민 중에 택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체가 뭐냐? 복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복이다.
나는 복이다.
나는 저주 아니에요. 이 근본 문제에서 해결받지 못해서 저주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 주위에 지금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주예요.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돈 법니다. 착합니다. 공부 잘합니다. 운동 잘합니다. 똑똑합니다. 예쁩니다. 잘생겼어요. 키 커요. 멋져요. 근데 누구 자녀예요?
말이다.
여러분, 저주가 내가 가난한 게 저주가 아니라니까. 질병이 저주가 아니야. 내 키 작은 게 저주가 아니야. 못생긴 게 저주가 아니라고. 다 가졌는데 마귀 자녀인 게 저주잖아. 다 있는데 마귀 자녀야. 엄청 행복해 보이는데 마귀 자녀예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우리 수빈이 수연이가 다른 친구들이 우리 교회 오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 수빈이 수연이를 먼저 복으로 부르신 것에 있어서 그게 가장 큰 축복인 거 알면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요, 하나님이 만민 중에 택해서 우리 수빈이 수연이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 받겠다 하면 하나님이 불러서 데리고 오셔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그러면 해야 될 게 뭐냐? 친구들한테 가서 우리 교회 가자! 그 말하기 이전에 내가 오늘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는 기쁨을 느끼는 거. 어떤 일이 생겨도 누가 오라 하지 않았는데도 이 자리에 어떤 상황 속에 예배드리러 오는 지금 오늘의 이 순간이 가장 큰 복이에요. 그것만 누리면 돼요. 하나님의 명령, 너가 나와 함께하자. 너가 나의 말씀을 경외하고 너가 내가 준 명령을 수행하면 하나님은 뭐를 하겠다? 근본 문제의 저주 속에 있었던 사람들을 너에게 복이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러냐? 다섯 글자로 세계복음화라고 하는 거예요. 저주 속에 있었던 사람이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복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복된 사람들만 만나야 돼요? 아니요. 저주 속에 있는 사람들을 가서 만나야 돼. 당연한 거야. 안 만났어. 그럼 오게 할 거야. 그럼 저주스러워. 나 너 가. 저리로 가. 저리 꺼져. <laughs> 왜 이래요? 어, 나는 내가 결이 안 맞아. 너랑 저주받아가지고. 이래요? 자기가 저주였던 사실도 까먹고 저쪽에서 오면 어, 나 너무 싫어. 더러워 더러워. 안 된다고. 내가 저번에 우리 말했죠? 똥 같은 저주 속에 있었잖아요. 똥이 차라리 깨끗할 수 있잖아. 씻으면 되는데 얘는 씻겨지지도 않는다고. 뭐 누구의 이름으로만 씻겨집니까? 오직 저주 속에서 해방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만 완전히 씻겨지고 완전히 해방돼요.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하나님을 떠나는 길, 마귀를 해결하는 왕, 죄를 해결하는 제사장의 완전한 사명을 그리스도께서만 감당하실 수 있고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말씀 그 자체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하는 우리들이 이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됐어요. 믿어요?
네.
여러분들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된 거 믿어요?
네.
확실해요?
네.
수빈이 확실해요? 수연이 확실해요? 그러면 저주 속에 있는 친구들이 붙었어. 그럼 뭐 해주면 돼요? 따라합니다. 너 축복해.
난 축복해.
하나님이 너를 만나게 하신 거는 너 복되게 하시기 위함이야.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해 줄게. 이것부터가 전도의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위에 어려운 친구들, 저주받은 친구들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뭐 빌어준다?
축복해.
나를 괴롭히면 어떻게 해요? 저주해요? 복 빌어줘요?
복 빌어줘.
여러분들이 정말 싫은 친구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편안한데 걔 머리 위에 숯불을 얹은 것처럼 언제 타 죽을지 모르는 것처럼 불안함과 진노가 위에 있다니까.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축복을 줬는데 어, 나 하나님 믿고 싶어 해서 그 복을 받았어. 그럼 어떻게 돼? 숯불 꺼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안 받았어. 타는 거예요.
음.
뭐 받아서?
저주.
저주 받아서. 여러분들 오늘 이 복과 저주의 개념 확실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하나님 자녀인 여러분들이 받은 게 복이에요. 그 복만큼 큰 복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복만큼 큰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받은 복이 제일 큰 복입니다. 그리고 저주는 무슨 저주다? 마귀의 자녀인 것이 저주다. 왜요? 마귀 자체가 저주거든요. 마귀 자체가 재앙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저주 속에서 벗어나게 하신 유일한 복 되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주인으로 영접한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모든 만민에게 복을 전달하는 세계복음화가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아멘.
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문제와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택하는 진정한 복을 회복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어려서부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확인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며 저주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을 설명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전달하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